할렐루야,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여러분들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clears throat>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잘 지나왔는데 드디어 여러분 올 것이 왔습니다. 어제요, 1일 확진자가 우리나라에 1만 3천 명이 넘었다, 이렇게 보도를 했죠. 오미크론으로 인하여서 이제 일부 지역에서는 방역체계를 수정 적용한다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당분간은 이 1만 명이 3만 명이 되고 3만 명이 10만 명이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차분하게 지금껏 잘 해왔던 것처럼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이 일들을 잘 감당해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PCR 검사 다 받으셨죠? 고생하셨습니다. 바쁜데 일정이 수고로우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어서 검사 맡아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백신 잘 맞고 마스크 잘 쓰면요, 이런 일들이 종종 우리 곁에 발생한다 할지라도 크게 여러분들의 일상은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럴 때 더욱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고 말씀 보고 더 깊은 관계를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 이제 85번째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가는요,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서로 위로하라 입니다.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로 18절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이죠. 이 편지가 신약 성경 중 가장 빨리 쓰여진 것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래서 유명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설립했습니다. 그런데요, 설립한 이후에 바울은 유대인들의 방해와 간섭 때문에 이곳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바울은 베레아 선교에 나서게 되죠. 그 이후 고린도에 도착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정이 너무나 궁금했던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파송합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파송한 디모데는 갔다가 돌아온 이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상세하게 바울에게 보고합니다. 바울은 이 보고를 전해 듣고 난 이후에 고린도에서 편지를 썼죠. 이게 바로 오늘 서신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당시 초대교회는요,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금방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는 생각보다 늦어졌죠. 그 사이에 함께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죽은 자들은 주님의 재림 때 어떻게 되는가 하는 질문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림은 언제 이루어지는지 그들은 참 많은 질문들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에 대한 답을 주는 편지의 내용이죠. 바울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예수님 재림 시에 죽은 자들은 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재림의 때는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질문들의 답을 주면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하죠. 어려운 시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 서로 위로하면서 함께 잘 이겨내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이 어디 여러분 한두 개이겠습니까? 이런저런 고민들이 있죠. 질문들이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한 고통은 물론이고 실직, 이직, 이별, 질병, 사별 등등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에 부딪히게 됩니다. 성도는 이러한 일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울은 이렇게 권면하죠. 서로 위로하라.
불평, 불만으로 서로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우리가 아직 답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보았으니 그분을 따라 우리도 그러할 것이라는 믿음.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열악한 상황에서도 부활이라는 새로운 세계가 준비되어져 있다는 그 믿음, 새로워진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의 어려움을 서로 위로하면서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왜요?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회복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고 오늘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그제, 어제 여러분들 이래저래 심란하셨죠? 이런저런 걱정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 안 그랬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생각지도 못한 그 일들을 만났을 때, 그 일로 어려움을 겪게 될 때 더욱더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대로 서로 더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괜찮아질 것이라고, 이것도 지나가는 것이라고, 오히려 더 좋아질 것이라고 서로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는 더 잘 이겨내고 이 일들로 더 많은 감사의 제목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서로 위로하며 주님으로 인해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오실 때 기쁘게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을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어려울 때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평안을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